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앵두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Nest Protocol airdrop입니다. 해당 토큰은 후오비, 코인원, 크립토닷컴 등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토큰입니다. 현재 5,000명에게 Nest Protocol 토큰을 airdrop하고 있습니다. 5,000명이라는 적지 않은 숫자이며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토큰이니만큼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airdrop에 참가하셨으면 좋겠네요. 소개 내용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Nest Protocol은 차세대 DeFi 애플리케이션 구축을 위한 가장 안전한 oracle입니다. 체인에서 가격 데이터를 생성하고 검증하는 최초의 oracle 네트워크이며 3년 이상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후오비, MEXC 등 상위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코인베이스와 OKX 등의 파트너십이 있다고 합니다. 코인마켓캡과 공식 홈페이지에 링크된 트위터와 텔레그램 등에서 airdrop 내용이 가짜가 아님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airdrop을 기회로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알아보려고 합니다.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식 채널을 통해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원 지급하는 airdrop은 아니지만 5,000명이라는 적지 않은 분들께 지급하는 airdrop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링크와 정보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필수 임무를 진행해보겠습니다. 텔레그램에 모두 입장해주시고 아래 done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트위터 팔로우와 리트윗을 해주셔야 합니다. 모두 완료하셨다면 개인의 트위터 닉네임을 양식에 맞게 채팅방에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입니다. 바이낸스 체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모두 완료하셨습니다. 이제 축하 멘트와 기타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수고하셨어요. Contract 주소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Winner list 발표 공지가 나온다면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airdrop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앵두 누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성투하세요.